너무 오래 걸려. 알겠어. 쓰다듬는 게.
아, 저기 있다.
非常好。非常好。好吃好吃。
우리 미래에 한번 보내줘야지.
이 게이트 너무 빠르고 좋은데요? <laughs> 언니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언니. 느려 터졌어요.
되는 거 맞지?
어, 아무거나 눌러.
어?
에이. 야, 1초.
안 된 거야?
MRT 기다리는 중.
환전하는데 1시간 걸렸어요.
한나절이에요.
이제 숙소로 갑시다. 나도 환전했지롱. 우후. 이지카드 구매했습니다. 봤는데 편의점 알바생이 너무 귀엽게 생겨서 고백할 뻔했어요.
귀엽죠? 맞아요.
내일도 가고 모레도 갈 거예요.
내일도 가자.
<laughs> 아니야.
내일은 없지 않을까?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맞는데.
헐.
오른쪽. 와, 미친.
야, 몇 번을 보내야 되는 거야?
이거 타냐? 시나모롤도 있어.
이렇게 해놓는 거 너무 좋은 생각이다. 근데 우리도 이렇게 조금
이걸 따라주는 게 좋은 거지. 우리나라는 해도 안 들을걸?
그렇긴 해. 근데 왜 안 타시지? 뭔가 어디까지 안 가는 게 있나?
경기장처럼 생겼다.
공연장인가?
난 경기장이라 했는데.
야구장 같은데?
그러니까.
오.
오늘 용산사 갈 거야?
그래?
어차피 시간도 못 내일 안
얘네 둘이 원해요. 아니, 얘도 괜찮아요. 얘도 괜찮아요. 얘만 아니면 돼요.
애 나온다 그러다.
새우튀김인가? 어떻게 해야 돼?
네, 눌러 눌러.
아. 헐, 이거 새우튀김이야.
노란색 있는데?
헐, 얘야.
원하는 대로 나왔어?
어. <laughs> 왜? 힘이 없어.
어, 나왔어.
네.
어?
얘다.
얘다.
귀엽다.
귀여워.
새우. <laughs> 귀여운데?
어머! 진짜 귀여운데?
응.
완전 타코야끼 같은.
너무 기력이 없어서 이제야 카메라를 켰다.
맛있어요.
응. 와, 진짜 예쁜데?
대박인데?
저희 이자카야 왔습니다. 조개탕이랑 가라아게. 자, 모두 취하셨나요?
네.
저는 하나도 안 취했는데.
원래 맥주를 잘 못 마셔요.
그래요? 전 정신은 멀쩡합니다. 여기 우동 맛있었어요. 여기 와서 우동 드세요.
맞아요. 생맥이
저희는 술 마시고 숙소 가고 있습니다. 우버를 불렀습니다. 참을 수 없었어요.
발가락이 너무 아파서.
이 시원함을 참을 수 없었어요.
개 시원하다.
저희 다 씻었고요. 야식을 먹습니다.
My baby.
예. 둘째 날입니다. 너무 덥습니다. 귀여워.
하나, 둘, 셋, 놔요. 안녕. 来不及啊。
여러분, 오늘 3일차입니다. 안녕. 어제는 너무 이슈가 많아서 오늘은 열심히 찍어야지.
컨텐츠 폭발했는데.
화이팅.
가가연 아니?
맞는 것 같아. 어.
右黄货，跤徛予在，而且注意你随身的行李。伫电扶梯顶头毋通用走。
A, B, C, 5번? 아, 5번 칸 타면 돼, 5번 칸.
저 결혼하러 갑니다.
나는 오준수랑 결혼할 거야. 넌 수내랑.
그래. 아, 서브담수가 있어.
어.
Let's go.
난 순애를 좋아해.
보여주세요.
겁나 예쁘다.
어.
그치. 우리 여기 갈 거야, 얘들아.
저요.
우리 여기 갈 거야. 물론 간판이고 뭐가 아무것도 없지만 갈 거야.
저요. 그치. 너무 쨍쨍해.
봤어?
아, 택시 엄청 많아.
어.
타이난에 왔습니다. 노란 우버들이 가득합니다. 처음으로 가기로 한 냄비 우동집이 문을 닫아서 <laughs> 그래서 택시기사님이 추천해주신 현지 식당에 왔습니다.
이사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아, 뜨거.
찍고 있어?
응. 우울띠.
해피. 뭘 보여주는 거야? 아, 나 당근 보여주는 줄 알았어.
V 해주세요. 기계적인 V.
진짜 상상 이상으로 덥습니다. 여기 진짜 핫한 곳이에요.
这个想见你来拍片的时候，这边哈，哎，对，来给你们照一照。
예, 오, thank you. 오, 谢谢.
啊，给你照啊。
어. 바로 타이베이로 가는 거지.
돌아갑니다.
집 가자.
活动才会继续。只是比较资深的徐姓男。
呢？蒋万安这边说没。
찍었어. 컨텐츠 생성.
이게 정말 당일치기 즉흥 여성들의 기차 여행입니다.
해낸다 여성.
기차 예매 성공. 진짜 다행이다. 48분 기차 탑니다. 6분 남았다.
내가 9, 나 7. 근데 지금 평소보다
이거 먹으려고 자리에 앉았는데 이건 먹지 말래요. 너무하다.
너무해.
너무해.
다 먹고 사는 거 아니었어요, 여기?
그니까요.
음료수 사러 갑니다.
Go.
네. 저희 지금 펑리수 가게 들어왔는데 약간 강매당하는 느낌?
아, 뜨거워. 아, 이거 하나씩 먹으라고 준 거구나.
이게 현금.
응.
이게 누가 불러? 내가 불러?
자, 나 프로모션 없나?
아, 내가 지금은 없는 걸로 하고 그냥.
Thank you. Bye. 이제 짐 붙이러 갑니다.
최첨단이야.
정말 스마트하네요. 어? 뭐야?
수현 씨. 무슨 일이시죠?
이제 되죠? 이거 내 거 맞지? 왜 이렇게 진해 보이냐, 색깔이.
맞아, 맞아. 무사히 통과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어.
아, 기대된다. 새우가 아직 안 나왔어요. 저희가 음식을 4개 시켰는데
진짜 우리 열심히 먹었다, 이 정도.
지금 4개 다 끝낸 게 없어요. 근데 열심히 먹었어요.
우리 식사량에 이 정도면은 열심히 먹은 거야.
맞아.
이렇게 되구나.
작은 거 집겠지. <laughs>
내가 큰 거 집길 원해.
어? 아니야, 아니야. 채.
적당히 먹어야지. 적당히 먹어.
작은 거 먹어.
귀엽다.
또 오자. 그래.
미리 대응하는 거 같아.
응.
정말 빠이빠이인 거야.
공항 도착.
그러고 나서는 없나?
Let's go to home. 원인 제공. 화났다, 화났어. 표정.
언짠.
인천 도착. 예예. 익숙한 공기.